서울구치소 교도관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교도관은 수용자의 직원 등 접촉자가 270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A씨가 지난 9일 친구들과 함께 결혼식을 다녀왔는데 이 친구들 가운데 한 명이 앞서 확진 판정을 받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친구로부터 어제 새벽 이 사실을 전해들은 A씨는 구치소 측에 보고했고, 구치소는 즉각 선별진료소로 가 검사받도록 조처했습니다. 앞서 A씨가 결혼식에 다녀온 이후 11일부터 13일까지 사흘간 근무했는데 수용자 253명, 구치소 직원 20명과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 시각까지 A씨와 밀접 접촉한 교도관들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은 상황입니다. 조주빈 등 수형자들에 대한 검체 검사는 이날 진행됩니다. 한편 교정시설 내 집단 감염은 물론 향후 재판 진행 등에도 큰 차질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여론의 중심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